안녕하세요. 오늘도 건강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번 일로 인하여 탈중국 과연 본격화될까요? 미국과 일본은 탈중국을 위하여 이번 사태 이전부터 리쇼어링의 속도를 내고 있었습니다. 미국 기업의 유턴 촉진기관인 리쇼어링 이니셔티브에 따르면 2010년 95개에 불과했던 유턴 기업 수는 2018년 886개로 9배가량 급증했죠. 특히 트럼프 정부 출범 첫 해인 2017년 이후 리쇼어링이 급증했었습니다. 미국은 이를 통해 올해부터 제조업 경쟁력 1위를 중국에서 빼앗아 온 것으로 분석되고 있는데요. 현재 중국에서 시작된 감염증으로 인해서 제조업의 글로벌 공급 사슬에 지각 변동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그동안 전세계 다국적 기업은 예외 없이 중국에 진출해 제품을 생산하거나 중국 기업의 중간재를 수출하는 방식으로 성장해 왔었는데요. 이번 사태는 중국 시장 의존도가 높을수록 기업 경영 리스크도 커진다는 점을 생생히 보여줬죠. 바로 SK하이닉스와 애플처럼요. 그동안 세계 주요국은 중국이 경제대국으로 급부상하면서 자국 기업 우대와 외국 기업에 대한 기술 탈취 같은 불공정 행위를 일삼아도 마땅한 제어 장치가 없어 전전긍긍했습니다. 중국의 횡포를 감수하면서도 인구 14억 명의 거대 시장을 포기할 수 없는 마치 차이나 딜레마였죠. 특히 2008년 미국이 글로벌 금융위기로 휘청하면서 중국은 본격적으로 발톱을 드러냈었습니다. 나아가 2013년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중국 몸과 함께 일대일로 구축을 앞세워 2049년에는 군사력에서도 중국이 세계 최고가 된다는 목표를 세우면서 미중 패권 전쟁이 본격화됐었습니다. 미국은 2017년 트럼프 대통령이 취임하면서 중국 견제의 칼을 뽑아들었었는데요. 대다수 미국인과 미 의회는 초당적으로 이 정책 기조에 찬성하고 있었습니다. 미국은 그동안 중국에 속아왔다는 주장이었었죠. 중국이 미국 주도의 세계 무역 질서에 순응할 것으로 기대했지만 덩치 큰 경제를 앞세워 패권 추구에 나서자 중국의 독재를 견제해야 한다고 판단한 것입니다. 이런 기조에 따라 트럼프 대통령은 2018년 3월 중국산 제품에 대한 관세 폭탄을 무기로 무역 전쟁을 일으켰었습니다.
중국을 중심으로 형성된 글로벌 공급사슬의 차단에 나선 것이었죠. 뉴욕타임스는 미 정부가 5세대 이동통신 장비 세계 1위 업체 화웨이 봉쇄에 나선 것은 기술 패권 때문이라고 봤었습니다. 인공지능을 비롯한 첨단 기술 시대의 주도권을 놓치게 되면 경제는 물론 군사력에서도 미국의 입지가 흔들릴 것이라 판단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미국은 지난 2년간 손에 잡히는 성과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세계 경제가 세계의 공장이 돼버린 중국 중심의 글로벌 공급 사슬에서 한 발자국도 벗어날 수 없었기 때문이죠. 중국은 오히려 일대일로를 내세워 독일의 철도를 연결하고 이탈리아의 항만 건설권을 따내며 미국의 아성을 허물어 왔었습니다. 영국조차 트럼프의 강력한 요청을 뿌리치고 화웨이의 5G 장비를 사용하기로 결정해버렸죠. 파이낸셜 타임스는 핵심 부품을 배제했지만 주변 부품 사용이 늘어날수록 화웨이에 의한 기술 종속 우려가 커지는 것은 사실이라고 지적했었습니다. 6G, 7G로 진화할수록 중국의 장악력은 커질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미국조차 중국의 기술 패권에 휘둘리는 차이나 딜레마의 증폭인 상황이었습니다. 하지만 현재 발생하고 있는 사태는 세계화의 흐름을 바꿀 수 있는 계기로 만들어주고 있죠. 이탈리아 같은 경우 국민 전체의 이동이 봉쇄돼 버렸고 스페인에서도 4,600만 명의 이동을 봉쇄하는 조치가 진행되었죠. 미국은 지난 주말 국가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야당이 주도하는 하원은 초당적으로 유급 의료휴가 등을 포함한 코로나 뉴딜을 통과시켰었습니다. 그만큼 세계 경제 위축이 크다는 얘기죠. 이로 인해 보호무역의 장벽도 높아졌었는데요. 피터 나바로 백악관 무역제조업 정책국장은 국가 간 입국 금지와 의약품 수출이 차단되는 사태를 보면서 이런 위기 앞에서는 동맹도 없다는 걸 잘 보여주고 있다면서 해외로 나간 제조업 공급망을 다시 미국으로 가져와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미국의 주요 다국적 기업의 고심은 깊어지고 있는데요. 시가총액 기준으로 세계 최대 기업인 애플은 이 사태가 커지면서 중국 생산량이 50%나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중국에 공장이 없는 소프트웨어 기업도 마찬가지인데요. 결국 이번 사태는 해외에 진출한 한국 기업 또한 리쇼어링이 시급해졌다는 점을 거듭 확인해주고 있습니다. 해외로 나가 있는 공장이 국내로 돌아오면 무엇보다 양질의 제조업 일자리가 늘어나게 되는데요. 특히 고부가가치 제품의 제조 공장은 국내에 두는 게 좋다고 생각이 듭니다. 한국도 사실 2012년부터 리쇼어링을 추진했지만 철저히 외면받아 왔었는데요.
지난 6년간 리턴 기업은 겨우 연평균 11개에 불과했었습니다. 이 흐름을 바꾸려면 기업하기 좋은 환경을 만들어야겠죠? 아마 이 사태가 차이나 딜레마의 위험성을 인지시켜주고 정부가 적극적으로 지원을 하게 됨으로써 탈중국을 하기 위한 첫걸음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